그렇다면 이렇게 다른 사람 통장을 쓰는 게 개인회생이나 개인파산 절차에서 왜 문제가 될 수 있을까요? 가장 큰 문제는 재산 은닉으로 의심을 받을 수 있다는 점이에요. 개인회생을 하는 경우 재산 은닉 사실이 확인되면 그 금액이 청산가치에 반영이 되거든요. 이 청산가치라고 하는 것은 쉽게 말하면 채무자가 가진 재산의 총가치예요. 개인회생에서는 청산가치 보장의 원칙이라는 게 있어서 변제금의 총액이 청산가치보다 커야만 해요. 따라서 타인 명의 통장을 통해서 숨긴 재산이 청산가치에 추가되면 더 많은 금액을 변제해야 할 수가 있어요. 개인 파산의 경우는 더 심각한데요. 재산 은닉은 면책 불허가 사유에 해당이 됩니다. 즉 파산은 인정이 되더라도 남은 채무를 탕감받지 못할 수 있다는 거죠. 그런데 여기서 꼭 알아둬야 할 점이 있어요. 모든 타인 명의 통장 사용이 재산 은닉으로 간주되는 건 아니라는 거예요. 진짜 문제가 되는 경우는 내 통장에 있던 돈을 채권자들이 가져가지 못하도록 다른 사람 통장으로 옮기는 행위예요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 통장에 삼천만 원이 있었는데 채권자들이 압류를 할까봐 자녀나 배우자 통장으로 옮겨놓고 이 사실을 법원에 숨기는 경우죠. 하지만 단순히 급여를 받기 위해서 또는 뭐 일상적인 금융거래를 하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타인 명의 통장을 사용한 경우라면 좀 다르게 볼 수가 있어요. 이런 경우에는 재산을 숨기려는 의도가 아니라 생활을 유지하기 위해서 불가피한 선택이었던 것으로 볼 수가 있거든요.